마지막으로 성범죄를 다룰 때 가장 어려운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가해자로 지목이 되면은 무죄 추정의 원칙이 아니고 유죄 추정의 원칙을 적용을 하는 것 같아요. 일단 수사기관에서도 이 사람이 유죄라는 심증을 가지고서 그런 편견을 갖고서 수사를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말실수하기를 기다리는 것 같고, 그리고 이 사람에게 만약에 증거가 없다고 해도 거짓말 탐지기를 해서라도 이 사람을 유죄로 만들려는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어요. 굉장히 불공정한 싸움인 거죠. 그리고 법원 단계에서조차도 판사님들 역시 그러한 편견으로 이제 피고인을 다루고 있다 보니까 제가 변호사로서 변호를 할 때에도 그 맞은편의 검사님보다도 무언가 2배 더 이상 입증을 해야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있거든요. 저는 이런 편견이 성범죄 사건에 있어서 굉장히 힘든 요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